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광진구의 알짜배기 정보 프로그램 굿라이프. 다가오는 2023년 추석. 이번 추석에는 전통시장을 이용해보시면 어떨까요? 광진구 전통시장 곳곳에서 추석을 맞이해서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먼저 능동로 골목시장, 노른산 골목시장, 면곡시장은 9월 25일부터 27일까지 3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온누리 상품권 5,000원. 영동교 골목시장은 같은 기간 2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1.8리터 식용유 1개를 드리고요. 신성 전통시장은 25일부터 26일까지 중 5만 원 이상을 구매하시면 온누리 상품권 5,000원을 드립니다. 영수증 챙겨서 상인회 사무실로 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먹거리, 볼거리, 다양한 이벤트 가득한 광진구 전통시장과 함께 풍성한 추석 보내세요. 전세 사기가 무서워서 보증금 반환 보증에 가입했는데 보증료가 너무 부담돼요. 전세 사기에 취약한 저소득 청년들을 지키기 위한 청년 전세보증금 반환보증 보증료 지원 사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울시에 거주하는 19세에서 39세 무주택 청년이라면 납부한 보증료 중 최대 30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는데요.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임차 보증금이 3억 원 이하다, 연소득이 5천만 원 이하다 하시면 지금 바로 청년 몽땅 정보통에서 신청하세요. 광진구가 서울시 최초로 광진 1인 가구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우! 이제 이 앱만 있으면 1인 가구 지원센터에 있는 생활 캠핑용품 대여와 시설 대관, 상담이나 교육, 여가와 일상생활 지원 프로그램 등 다양한 지원 사업에 편리하게 신청하실 수 있는데요. 또 1인 가구 지원센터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키오스크 시스템과 비대면 출입인증 시스템을 설치해서 더 똑똑하고 편리하게 변신했습니다. 광진 1인 가구 플랫폼 이용하고 더 살기 좋은 광진구를 느껴보세요. 우리 구 알짜배기 정보를 찾아 구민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굿라이프. 9월과 추석 명절 행복하게 보내시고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